자, 이건 돌려야 돼. 와! 분심! 요거고돈! 아, 맛있다. 아, 바로 가봅시다. 아, 피가, 아, 너무 많네. 아! 이야, 이야, 댐지! 아, 씨발, 이게 뭐야, 이게! 우와, 너무 기쁘다. 자, 일단은 다 뿌려놔. 어! 요거고돈! 감사합니다. 제발 하느님! 와! 대박! 자, 아, 이거 괜찮을까? 아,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? 그래, 먹고 생각해! 이거 어차피 돌려야 돼, 얘는. 어휴, 씨, 팔 지랄, 진짜. 의외로 괜찮을지도? 일단, 데임지업, HP업. 아, HP업? 뭐 괜찮습니다. 휴. 와! 어! 나 열쇠 안 돼! 자, 이건 돌려야 돼. 와! 분심! 요거고돈! 아, 맛있다. 아, 바로 가봅시다. 아, 피가, 아, 너무 많네. 아! 뭐 돈이나 좀. 어? 하? 이게 뭐지? 좀 적성해 줍시다.
죽을게.
<laughs> 왜? 야, 너가 건 거잖아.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건 거야.
아니 그래도 힘들게 할 줄 알았죠.
에이, 태행태행 저희 실력을 몰라보시고. 와, 야, 이거 좋거든요. 야, 여기서, 야, 요거거든. 아유, 이렇게까지 퍼준다고 그러면 이걸 못 깰 수가 없나? <clears throat> 악마방 아이템 주네요. 야, 와! <laughs> 와, 씨발! 바로 가봅시다. 자, 엄심.
아, 아쉽다. 아예 안 맞을 수 있었는데. 자, 악마방. 아, 잠깐만. 가운데 거 먹자. 에, 이거 팩트는 먹어야 돼. 자, 아이작. 오케이, good. 자, 체스트 갑니다. 자, 여기만 깨면 5만원이 내 손에. 자, 보자. 아니, 근데 이거는 뭐 깼다고 이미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정말 너무 쉬워서. 여거거든! 일단 끝까지는 깰게요. 아, 야, 이러다가 <laughs> 만약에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임? 환불해줘야 되는 거라고요? 오! 계속 뭔가 실수한다. 아까 전부터. 진짜 절대 죽으면 안 되겠다. 일단 보스 깨고 생각합시다. 이야, 이야, 댐지! 이야! 녹았는데요? 패턴 안 보고 그냥 죽었어. 야, 여기서 하나 제안해봅니다. 메가사탄방 들어가 봤대. 깼다고 치고. 보고, 오케이. 몇 번이지?
국경에서 두고 드시겠다는 나이 줄 아시오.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! 자, 메가사탄 안녕 해, 안녕. 어? 자, 지금부터가 문제다. 어? 깼다! 야, void까지 열렸는데? Void가 왜 열림? Void도 함 가봐? 아니, 어차피 깬 거라서 상관이 없긴 하거든? 아니, 어차피 미션 깬 취급이 된 거, 아이, 씨발, 이 새끼들. 어? 야, 혈사포 가봐? 나 갑자기 궁금해졌어. 혈사포 여기서 가면 어떻게 돼? 어차피 이거 깬 거니까 한번 먹어보자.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. 와! <laughs> 어, 드디어 void다. 야, 뭐가 내 건지, 뭐가 제 건지 모르겠어요. 뭐가 내 거야? 패턴이 안 보여요.
와! 야, 이걸 깨네? 와, 야, 나 void까지 깼다고? 이걸로? 야, 승리한 세레머니. 존나 징그러, 씨발.
미션건 안 했다나 너 혹시 농치코이였니?
야, 그러게. 야, 나 궁금한 게 있는데, 이거 원래 사람들은 되게 어렵게 깨요? 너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는 것. 성공! 호라히!